맛있는만들기얌! 안녕하세요. 얌이에요. 오늘은 강낭콩 관찰일지를 만들 거예요. 누누가 그려져 있는 도안은 잠깐 빼두고요. yummy가 그려져 있는 도안은 그림이 없는 공간을 잘라낼게요. 이 도안은 놀이용으로 쓰거나 일지를 꾸밀 때 오려 쓰면 됩니다. yummy는 모두 오렸고요. 이제 세로선을 모두 접을 건데 한 번씩 방향이 바뀌게 접을 거예요. 제일 끝에 세로선도 접고요. 다시 반대로 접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로선을 모두 접어요. 아까 접어둔 도안의 끝부분에 풀을 바르고 이 도안의 왼쪽 끝을 덮어 붙여요. 이렇게 오므리면 책 형태로 보관할 수 있고 펼쳐서 세워줄 수도 있어요. yummy도 얼마 전에 강낭콩 씨앗을 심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팻말엔 강낭콩 이름과 심은 날짜 등을 적고 비어있는 곳에는 중간중간 관찰한 그림을 그리거나 사진을 붙여요. 얌콩이는 어린이날 줄기가 나오고 어버이날 본잎이 나왔어요. 3일 뒤엔 떡잎은 쪼글쪼글해지고 키가 쑥 컸는데 그림으로 남길 거예요. 내용도 적고 색칠까지. 화분을 오렸다면 네모들을 접어서 풀을 발라 비어있는 칸에 붙이고 다른 그림들은 꾸미고 싶은 곳에 쓰거나 놀이용으로 쓸 거라면 화분 안에 넣어두고요. 잎은 잠깐 빼두고 물조리개, 비타민, 달팽이도 쏙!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물이나 햇빛, 예쁜 말들도 곳곳에 붙이고 잎에는 관찰한 내용 등을 적으면 돼요. 완성! 누누야, 우리 얌콩이 잘 키우자. 그래, 좋아! 쪼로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